안녕하세요. 전 뭐 소개받은 애니메이션 제작자 김일호라고 하고요. 근데 이런 느낌은 처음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뭐 가끔 이제 대학에서 <clears throat> 뭐 강연을 한다든지 이런 건 아주 가끔 해봤는데 이렇게 <laughs> 너무 집중해서 보시니까 <laughs> 예, 예.
떨리시죠?
그 마, 말씀드린 대로 저는 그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사람이고 또 저희 회사는 애니메이션 만드는 스튜디오입니다. 그리고 어, 원래 저는 이제 대학 졸업하고 어, 뭐 여기 있는 분들도 그런 분들 계시겠지만 회사 다니다가 <clears throat> 구십육 년도에 어, 회, 회, 회사가 이제 어, 그때 이제 캠페인이 사랑해요 뭐 이런 회사였는데 아무리, 아무리 생각해도 <laughs> 저를 사랑하는 것 같지 않아서 <laughs> 그래서 고객만 사랑하고 저는 안 사랑한다. 그래서 <laughs> 농담이고요. 그리고 그만두고 이제 창업을 한 지가 벌써 어, 한 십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 Ocon이 무슨 뜻입니까?
아무 뜻도 없습니다. 네, 그냥 원래 이렇게 파란 서클이 심벌인 예, 예전에는 그런, 어, 처음에는 무슨 컨설팅 뭐 이런 회사로 시작한 건데요.
예.
그래서 그냥 다 잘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파란 오하고 콘하고 <laughs> 뭐 원래 예, 요새 그 네 시 삼십삼 분이라는 게임 회사 아시나요?
그렇게 심오한 뜻이. <laughs> 네.
예, 그 잘, 그 권, 권 대표님 잘 아시는 분인데 회사 이름 뭐로 하고 지을까 뭐 하다가 누가 옆에서 지금 몇 시인데 뭐 네 시 삼십삼 분, 어, 그걸로 진짜 끝. <laughs> 이렇게 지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, 의외네요. 상당히. 예, 재밌고요. 자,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직장을 다니시다가, 어, 회사가 <laughs> 고객만 사랑한다고, 어, 그렇게 창업을 하셨다는데, 창업하시게 된 결정적인 예, 동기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그 어떻게 됩니까?
그, 뭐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뭐 여기 와서 무슨 뭐, 어, 뭐 뽀로로가 이렇게 성공적이라느니 또는 뭐 그래서 뭐, 어, 역경을 극복하고 저는 이렇게 성공을 했느니 이런 말씀 드리기 위해서 온 거는 아니고요. 그리고 그런 입장도 아니고 그냥 오늘은 진짜 그, 어, 느낌에 어울리게 그냥 사는 얘기, 그리고 그 살아오면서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도 궁금하고 한 얘기 그냥 소담하게 나눠보는 자리였으면 좋겠고요. 저는, 어, 이렇게 되게 좀 어, 어떻게 보면 막 살았어요. 예, 뭐 이렇게 되게 사람들이 무슨, 어, 뭐 얼마나 전략적인 그런 생각과 그런, 어, 기획을 가지고 했길래 무슨 뭐 백삼십 개국에 가고 뭐 브랜드 가치가 얼마가 되고 뭐 그, <laughs> 그거 근데 그런 계획도 없었고요. 그런 전략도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뭐 그건 좀 이따 나중에 말씀드리더라도 그냥 좀 편안하게 사는 편이에요. 그, 어, 사업을 하면서 되게 불편했던 점도 많은데 그냥 그런 말 있잖아요. 그 케세라세라 그냥 좀 그런 식이고, 오히려 꿈보다 해몽이라고 이제 어떻게 뭐 애니메이션 만드는 사람이 애니메이션 뭐 열심히 좀 잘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, 어, 운도 좋았고 이렇게 해서 잘 됐더니 나중에 되돌아 되짚어 보니까 거꾸로죠. 이러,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게 아니라 다 되고 나서 되짚어 본 거예요. 해, 해몽을 한 거고 자꾸 물어보니까 사, 사람들이. 그래서 그런 그냥 어, 원래 고등학교 때는 저는, 어, 이과생이었어요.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는 공대가 제일 유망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유, 유망하다는데 저도 붙어 있어야죠. 그래서 줄을 글로 그냥 섰어요. 그, 근데 이제 어, 어느 날 되게 작은 계기가 하나 있었어요. 그러니까 뭐 미대 간다는 생각을 했으면 이과를 갈 리가 어, 없죠. 저는 전혀 그런 생각을 안 했어요. 근데, 어, 그림은 뭐, 어, 이렇게 미술관도 하고 좀 취미를 가지고 있었는데, 그 미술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 작가분이죠, 그분도. 근데 이제 국전 작품을 낸다고 뭐 이게 조각가셨어요. 이렇게 하는데 그거 이제 뭐 좀 도와주는 일이 있었어요. 미술관이고 하니까. 근데 그때 한 네 시간 정도 동안 꼼짝도 안 하고 그거를 이렇게 도와주게 됐거든요. 근데 제가 처음이었어요. 뭘 자발적으로 뭐 이렇게 뭘, 뭘 붙어 앉아가지고 뭐 공부해라 해서 공부했고 뭐, 뭐, 어, 또 나도 아, 공대 가야지 뭐 이런 생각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냥 꼼짝도 않고 계속 뭐 이것저것을 좀, 좀 되게 흥미롭게 한 거는 그게 생각나는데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그게 좀 뭔가, 뭔가 지금 생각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야, 이거 좀 내가 뭘 잘못 가는 거 아닌가? 그래서 조금씩 좋아지게 되고, 그러다가 갑자기 생각을 해보니까 미대를 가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과목을 다 버려야 되고, 뭐, 뭐 저희, 저희 대장님, 저희 아버지께서는 연세가 되게 많으세요. 지금 팔십오 세 이렇게 되셨는데, 그때 이제 제가 제일 두려운 건 우리 <laughs> 아버지였어요. 예, 굉장히 고자식, 고지식한 분이었고, 그래서 결심을 하고, 어, 아버지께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죽도록 맞았죠. 그래서, 그래서 어쨌든 그런 계기로 한 고이 말쯤에 이제, 어, 재수는 뭐 각오해야 됐었던 것 같아요. 워-, 워낙 입시 그림을, 어, 이렇게 좀 그린 기간이 적어서 그냥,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미대를 가게 됐어요. 미대, 미대를 갔다가 이제 또 똑같이 남들 다 이제, 어, 뭐, 전 대학원 가고 싶은 생각 없었으니까. 그러니까, 어, 취직, 어, 나도 해야지. 근데 뭐, 대기업, 대기업 나도 해야지. 그래서 <laughs> 간 거예요. 그, 그치. 그래, 근데 전공을 살려서 뭐, 일을 하러 갔지만은, 그리고 뭐 재미있었어요. 근데 왠지 그, 뭔, 뭔가 모르게 제가 그 대학교 군대 갔다 와서인가 토이스토리라는 영화를, 그 토이스토리 원을 봤는데요. 그 이전까지 그 쓰리디라는 기술은 되게 기술이었어요. 근데 야, 저런 걸 가지고 감동을 만들어내, 재미나 감동, 야, 대단하다. 이, 그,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있었어요. 근데 그때 나오면서 야, 저런 거를 만드는 프로듀서나 감독 같은 거는 참 행복하겠다. 어, 야, 돈도 벌고 박수도 받, 받고 막 뭐 그런 생각으로 있었는데, 그런 어떤 작은 포인트들이 계속 제 꿈을 수정해 줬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그냥 막연히 그림이 좋아서 그림을 그렸고, 그리고 그 중에서 디자인이라는 분야를 택했고, 전체 디자인 영역에서 또 맴돌다가 영화 한 편을 보고 아, 저런 거가 되게 뭐 그, 그런 잔상이 계속 머릿속에 남아 있, 있으니 일을 한 뭐 이, 이, 이 년 남짓 하면서 뭔가 계속 이 퍼센트 좀 부-, 부족한 것 같은, 계속 그러다가 어느 날 아, 좀 갑자기 좀 약간 낯설어졌어요. 근데 저는 꽤 굉장히 그 나쁜 성격인데 엄청 포기 빨리 해요. 뭐 하다못해 제가 대학 다닐 때 여자 딱 뭐 미팅을 했는데 조금 아니다. 뭐 그, 그가 나를 대하는 느낌이 또는 내가 생각해 바로 포기. 근데 그게 단점이기도 하고 또 장점이기도 한 것 같아요.
장점이.
저는 그냥, 그냥 아, 지금 아니면 또 고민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날 갑자기 어, 베란다 나와서 담배 피다가 어, 좀 안 재밌는 것 같다. 그래서 담배를 끄고 그날 사표를 썼어요. 그리고는 아무 계획도 없이 그냥, 그리고는 저희 어, 아버지께 뒤지게 또 맞았죠. 두 번째, 두 번째 맞은 거. 하여튼 그렇게 해서 어, 좀 프리랜서를 하고 뭐, 어, 그, 그 퇴직금이 그때 제가 한 삼백만 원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.
예. 예.
어, 되게 연봉도 되게 작았을 시절이니까 벌써 이십 년 전 얘기니까. 근데 그걸로 그때 맥킨토시 쿼드라라는 기종이 있었어요. 여러분들은 잘 보시, 모르실 거예요. 근데 지금보다 훨씬 비쌌어요. 그래서 있는 돈 뭐 다 퇴직금하고 뭐 한 오백만 원쯤 했는데 하여튼 다 긁어 모아서 어, 쿼드라를 한 대 사고, 그게 이제 영상 뭐 이런 거에 굉장히 좋은 컴퓨터였는데 그걸 한 대 사고, 이제 제가 원래 그냥 살고 있었던 이제 한 여덟 평짜리 이제 원룸에 그 쿼드라를 모셔놓고 매일 흐뭇하게 보면서 그렇게 어, 시작한 게 제 Ocon이라는 회사의 처음이에요.
예.